그게 저희는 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이야기하면 납득이 가네요.
동아일보의 참 마음에 드는 제목입니다. 이준석이 이제 조중동과 인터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준석은 25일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김 여사의 공천 개입을 의심할 건들은 있었다며 당대표가 지방선거 공관위원장에게 이건 아닌 것 같다는 합리적 얘기를 하는데 공관위원장이 듣지 않는다면 외력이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즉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해 국정을 농단했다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동아일보에 자백한 것입니다. 당시 지방선거 공관위원장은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인데 파장이 커질 것 같습니다. 다만 이준석은 김건희가 개입한 것 맞다는 발언은 자연스러운 대화 과정 속에서 나온 것이라며 추측의 영역이라고 했습니다. 즉 내가 먼저 그 증거를 까지 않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이준석은 다 아시겠지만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한 정황에 대한 녹취가 이미 구글 드라이브에 백업이 된 상태라고 알려졌습니다. 이걸 까면 저기는 와르르 무너질 텐데 그렇게 된다면 혹여 자신도 관여된 여론조작 문제가 커질까 시선을 창원 산단으로 돌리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여기도 국정농단으로 커질 부분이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게 얼마나 달콤한 거냐면 이게 제대로 밝혀지면 지금까지 명태균 아저씨가 큰소리 땅땅 쳤던 이유가 나와요.
네. 네.
내가 뭐 누구한테 밥 한 끼 얻어먹었냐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있는 거야.
네. 그렇지.
왜냐면 이 아저씨는 큰 꿈을 꾸고 있었기 때문에 나의 exit는 거기서 뭐 돈 1억, 1억, 2억 뭐 여론조사 그거 비용 받아가지고 그걸로 나 정리하는 거 아니었어.
네. 네.
야, 니네는 상상도 못해.
네.
내가 국가산단 부지를 움직여가지고 거기다가 DNC 하나 세워가지고 이거 다 먹는 거야 나.
아. 네. 네.
이런 수준의 꿈을 꾸고 계셨기 때문에 사단이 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뭐가 맞아 돌아가냐면 우리가 그때 그 얘기 했었잖아.
맞습니다.
자, 2022년 10월에 뭔 사건이 터졌다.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명태균이 나가리가 됐다. 뭘까? 근데 지금 뭘까는 맞춰진 거야.
음.
그렇지. 창원 산단 가지고 장난질 치려는 정황이 있었어요. 그게 드러났을 때 대한민국 대통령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무원 집단이라는 게 항상 신경 쓰는 게 대통령 주변에 뭔 일이 일어난가 이런 거예요.
네.
근데 영부인이랑 친하고 맨날 전화 통화하고 뭐 이런 아저씨가
영적 대화 하시는 분. 네.
네.
창원에서 꺼드럭거리고 다니는데 그러면 대통령실 민정한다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네.
뭐랑 연결해 볼 수 있느냐? 얼마 전에 토마토에서 그거 보도한 적 있어요. 황종호가 명태균 날렸다.
맞아.
그게 2022년 10월이다.
음.
그래서 윤석열이 빡쳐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우리 마누라랑 통화하지 마.
네.
요거 경고하고 끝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때를 생각해보면 여러분 거꾸로 생각해보시죠. 황종호가 아무리 김건희 보고 작은 엄마 뭐 삼촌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아무 근거도 없이 이거 날리세요. 그럼 날립니까? 안 돼요.
그렇지.
소스가 있어야 돼.
아, 그럼요.
그러면 대통령실 행정관이고 정보가 다 들어오는 뭐 전략기획실인지 뭐 있잖아.
네.
거기 정책기획실 거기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들어온 거죠.
어.
이걸로 딱 간 거예요.
네, 공감합니다. 이 정도면 즉각 수사해서 구속시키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검찰은 뭐 하는 것입니까? 김건희 건도 그렇습니다. 검찰이 앞으로 김건희를 제대로 재수사하는 일이 가능할까요? 김건희의 각종 의혹은 특검을 통해 철저히 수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의 두 차례 거부권 행사에 막혔던 김건희 특검법을 다음 달 14일 세 번째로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하기로 했습니다. 한동훈은 특검 대신 특별감찰관 임명을 추진하겠다는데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일상적인 대통령 친인척 감시 역할을 하는 특별감찰관이 아닙니다. 특별감찰관은 강제조사 권한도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이 원하는 것은 감시가 아니라 사법 처리입니다. 다음 달 표결에서 즐거운 결과가 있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